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오십오 쪽 구 번부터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구 번 문제 봐봅시다. 자, 얘가 삼 차 함수지. 얘가 구간, 이 구간에서 감소하도록 하는 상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그치? 그럼 여기 봐봐. 얘가 무슨 말인데. 그럼 얘가 삼 차야. 그럼 얘를 미분했어. 그럼 얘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a다 이 소리죠. 예? 얘가 지금 뭐냐? 구간 x는 일에서 이 사이에서 뭐라고 그랬냐? 감소하도록 하는 상수 a의 최소값이지. 그럼 이 구간에서 얘가 지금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 소리잖아. 작아야 되는 걸까? 작거나 같은 걸까? 정서가 뭐냐?
음, 작거나 같은.
그렇지. 선생님이 그 얘기 했었죠. 자, 점이라는 건 증가 상태나 감소 상태를 얘기했었죠. 네? 구간이 나오면, 이게 구간이잖아. 구간이 나오면 얘를 어떻게 생각한다? 증가 함수나 감소 함수로 생각하자고 그랬죠. 맞지? 생각나니? 점이라는 건 어떤 딱 이 점, 이 순간이야. 그래서 증가 상태라는 건 미분계수의 값이 영보다 크고 감소 상태라는 건 미분계수의 값이 영보다 작은 거지. 구간이 들어갔어. 구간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보다 큰 거나 같은 거고 감소 함수라는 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얘는 이 구간에서 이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소리야. 얘가. 그러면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냐? 잘 들어보세요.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봐. 이거 고칠 줄 알죠? 이 차 함수에서 이거 못 고치면, 옛날에 다현이가 이거 잘 못 고쳤었는데.
<laughs> 맞아요.
자, 이 차 함수 이거란 말이야. 에? 그럼 얘는 봐봐. 내가 알 수 있는 정보는 뭐밖에 없어. 대칭축이 지금 뭐냐? 삼분의 이라 이 소리지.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란 말이야. 어? 근데 내가 지금 봐야 되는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 소리지. 얘가 <coughs> 그럼 여기 봐봐. 그럼 얘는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얘가 영보다 <coughs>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구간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어야 되냐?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려야 된다 이 소리지. 아니 그래야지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죠. 영보다 작다 이 소리지. 그런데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도 돼, 안 돼? 여기에서 영이 돼도 되냐 안 되냐? 상관없잖아. 여기가 왜 빵꾸 뽕이니까. 그럼 여기가 일에서 이까지 해서 최대값은 뭐야? 이잖아, 이. 그럼 즉 얘는 뭐야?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만 봐주면 된다 이 소리지. 무슨 말 알겠어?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이 영보다 작아도 되고 영이어도 되는 거니까. 선생님 말 이해 갑니까? 어? 에프 프라임 이를 여기다 놓으면 어떻게 돼? 십이 마이너스 팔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죠. 네? 그럼 사는 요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럼 a의 범위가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 이 소리야? 사. 이해 갑니까? 이런 문제라 이 소리죠. 진짜로 이해 갑니까? 네? 어, 그래요. 구 번의 답이 오 번이 됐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줘. 삼 차로. x는 마이너스 오에서 극대값을 갖고 x는 일에서 극소값을 가질 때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얘가 삼 차야. 최고차가 영보다 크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 소리죠. 맞지? 그런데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오에서 극대값을 갖고 x는 일에서 뭔 값을 가져? 극소값을 갖는다고 그랬어. 오케이? 그럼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f 프라임 마이너스 오의 값은 영이고 f 프라임 일 값도 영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해볼게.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에 이 에이 엑스 플러스 비지. 오케이? <clears throat> f 프라임 마이너스 오가 어떻게 됩니까? 칠십오 마이너스 십 에이 더하기 b는 영 되네. <clears throat> 마이너스 십 에이 더하기 b가 뭐가 되냐? 마이너스 칠십오고 f 프라임 일가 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는 뭐가 돼? 영 되지? 그럼 여기에서 이 에이 더하기 b의 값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 된다 이 소리죠. 그지? 그럼 A에서 얘를 연립해보자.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칠십이지? 그럼 a는 뭐가 되냐? 육 되네. 맞죠? 육을 여기다 넣으면 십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이죠? b는 마이너스 십오 되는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완성이 된다 이 소리지. 엑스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백이네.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뭘 구하라 이 소리야? F 마이너스 오 값을 구하라 이 소리죠. 오케이? 얘는 마이너스 백이십오, <clears throat> 이십오 곱하기 육이니까 백오십이지. 맞지? 칠십오 마이너스 백이네. 맞죠? 이십오에 이거 영 돼버리네. 이해 갑니까? 극대값의 값은 뭐가 돼? 제로. 십 번의 답이 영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요? 음. 십일 번 봐볼게. 이번 주는 아주 그냥 폭풍의 한 주였네. 미투 때문에. 응? 안희정 때문에 놀랬고, 오늘은 조민기가 자살한 날이에요. 아이고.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여기 봐봐. 얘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뭐라고 그랬어? 일일 때 양수 A에 갖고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럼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삼 차인데 최고차 영보다 크니까 이렇게 그려졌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가 지금 어떻게 되냐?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마이너스 뭐가 돼? 이십사 에이엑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얘가 영 되는 걸 찾아보자. 육으로 나눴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는 영 된다 이 소리지. <clears throat> 이해 갑니까? 쌤 잘했냐? 뭐가 이상한데? 어쩐지 이상했어. 또라이 같았어. 이제 미분도 잘 못하네요. 이거지? <laughs> 맞죠? 쌤 잘했냐?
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맞지? 그 다음에 왜 이러냐 진짜. 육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에이 곱하기 x 플러스 a가 영이죠. 그런데 a가 지금 뭐야? 양수잖아. 맞죠? 양수니까 자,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 a고 여기가 뭐가 돼? 이 에이 된다 이 소리지. 맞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는 뭐야? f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f의 이 에이가 지금 뭐 된다 이 소리야? 일 된다 이 소리죠. 이때 양수 a가 그럼 f 마이너스 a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에이 세제곱에 도와주세요. 마이너스 삼 에이 세제곱에 도와주세요. 플러스 십이 에이 세제곱이지. 마이너스 f의 이 에이는 어떻게 되냐? 십육 에이의 세제곱에. 맞죠?
마이너스 십이 에이의 세제곱에, 맞지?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의 세제곱. 얘가 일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돼? 오 에이 세제곱에 십이 에이 세제곱이니까 칠 에이 세제곱이지. 맞지, 정서가?
예.
사 에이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십 에이 세제곱이 돼 소리죠. 예? 그러면 이십칠 에이 세제곱이 일 된다 소리잖아. <clears throat> 그럼 A 세제곱이 뭐가 돼? 이십칠분의 일이지. 그럼 A는 삼분의 일 되겠네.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 이십칠분의 일이니까 십일 번의 답이 일 번. <clears throat> 이해 갑니까? 음. 십이 번에 별 붙이세요. 아이고, 또 튕기네. 십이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민이 왔어. 프린트 빨리 빼세요. 자, 십이 번 문제를 보면 십이 번 문제 별 붙이세요. <clears throat> 자, 삼 차 함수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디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고 그랬어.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물론 우리 친구들이 수시로 갈지 정시로 갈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지금 수시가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어제 모의고사 봤나요? 어? 솔직히 모의고사 지금 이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응? 정말로 내신을 잘 맞아야 돼, 내신을. 알겠냐? 아직도 내신을 포기해, 내신이 안 나와. 내신이 잘 안 나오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까지 어떻게 해야 내신이 되는데 나머지가 이런 애들이 매일 정시 보는 건데 정시는 이십 퍼센트밖에 모집을 안 해요. 얘들은 거의 다 재수합니다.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아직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 이번 중간고사부터 잘 보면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오늘이 며칠입니까?
거의.
삼월 구일인가요? 어? 이번 주에 계획을 세워서 한 두 달 정도 진짜 열심히 해서 시험을 한번 봐보세요. 근데 등급이 어떻게 되는지. 근데 우리는 항상 계획이 수정되죠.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뭐 진도가 얼마 많이 학교에서 안 나갔다고 해서 뭐 이렇게 되게 널널해 보이고 이러지만 수행평가 갑자기 쏟아지고 시험기간 나타나면, 예? 알겠습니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알았지?
자, 지금 뭐냐? 우리 고삼들도 거의 대부분이 내신이야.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를 막 풀다가, 어? 요새 애들이 다 저 수시로 갈 거예요. 어? 그래서 다 내신 공부하고 있어, 지금. 같이. 여러분들도 이 학년 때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학년 때 무조건 내신 잘 따놔야 돼요. 어? 알았어요? 십이 번 문제 봐볼게. 십이 번 문제 같은 게 이제 되게 등급을 나누는 문제죠. 자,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어. 자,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대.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골라라. 각 부호를 알아야 된다, 이 소리죠. 얘가? 그럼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그려졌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a는 뭐냐? 양수겠지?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냥 보이는 게 뭐냐? 이게 뭐냐? d가 뭐야? y 절편이잖아. y 절편이 지금 뭐야? 음수지. d는 영보다 작네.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 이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무슨 값하고 무슨 값을 다 갖고 있냐? 극값을, 극대 극값을 두 개 다 갖고 있다 이 소리죠. 그러면 얘를 미분한 놈 f'x가 지금 삼 에이 x제곱 더하기 이 비엑스 더하기 c인데 이 차 함수 얘가 무슨 근을 가져야 돼? 극값을 두 개 갖고 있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그럼 얘의 판별식 d는 어떻게 될까? b 다시, b 다시의 제곱을 그냥 쓰고 있어요. 진짜. b 다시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씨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 이 소리지. 얘 갑니까 안 갑니까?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여기를 알파라고 그러고 여기를 베타라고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는 다 무슨 근이냐? 양근이지. 다 양수에서 지금 그 값을 갖고 있잖아. 즉 얘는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져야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돼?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이비죠? 얘는 영보다 커야 되고 알파 곱하기 베타 삼 에이분의 씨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 소리지. 얘가. 근데 여기 봐. a가 지금 양수지? a 플러스야. 그럼 이렇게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돼버릴 거 아니야. 어? 그럼 마이너스 이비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b는 어떻게 돼? 영보다 작다 이 소리죠. 됐어요? 여기 플러스야. a 플러스니까 이거 플러스 지금 c도 어떻게 돼? 플러스 된다 이 소리네. 그럼 이제 다 판단했지.
얘 갑니까? 안 갑니까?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그러면 여기서 뭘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고 했어. 그럼 A 곱하기 B는 어떻게 돼? 영보다 작죠? B 곱하기 C, B하고 C랑 곱하면 영보다 작다. 니은은 맞네. C 곱하기 D, C하고 D를 곱해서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 곱하면 영보다 작다. 맞죠? 그래서 답이 니은, 디귿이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습니까? 예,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자, 구 번부터 십이 번 봐, 보았습니다.